어젯밤 충북에 위치한 공수부대에서 포로체험 훈련을 하던 중에 하사 2명이 숨지고 1명이 다치는 사고가 났습니다.
부대 측에서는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 유혜림 기자입니다.
충북 증평군에 위치한 제13 공수특전여단 예하부대에서 사고가 난 건 어젯밤 10시 40분쯤. 포로체험 훈련을 하던 도중 이모 하사와 조모 하사가 숨지고 전모 하사가 부상을 입었습니다. 현재 숨진 두 하사의 시신은 국군 대전병원으로 이송됐고 부상당한 전 하사는 청주 시내 병원에서 치료를 받은 후 상태가 호전돼 일반 병실에 입원 중입니다. 병원 측은 숨진 두 하사의 사인을 질식사로 추정하고 있습니다. 사고 당시 숨진 하사들은 부대 내 모의 훈련장에서 5인 1조로 포로체험 훈련을 받고 있었습니다. 훈련은 포로로 붙잡힌 상황을 가정해 무릎을 꿇고 팔을 뒤로 묶인 채 머리에 두건을 쓰고 1시간 동안 버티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. 훈련 당시 물리적 가격이나 압박, 고문은 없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군 관계자는 천으로 만든 주머니를 머리에 쓴 채 훈련을 하다 호흡곤란으로 사고가 발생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. 포로체험 훈련은 미국에서 올해 처음 국내로 들여온 프로그램입니다. 특전사 측은 부대 내 CCTV 화면 등을 토대로 구체적인 사고 경위를 파악하는 한편 회복 중인 전하사를 상대로 경위를 조사할 방침입니다. TV조선 유혜림입니다.